안녕하세요. 김성동 약사입니다. 아, 오늘은 내내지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가장 궁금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증상을 겪고 있거나 어떤 질병을 앓고 있을 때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보호자들이 가장 무엇을 알고 싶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빨리 병을 낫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지? 라는 그 부분이겠죠. 어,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적용하신다면 빨리 그 증상과 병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게 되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만 의존하는 것 같지만 병원에서의 한계성 때문에, 약물의학의 태생적 한계 때문에 종교에 의지를 하고 또한 점성학, 명리학을 동원하고 또 주역, 심심치 않게 동원됩니다. 그리고 오행사상, 이 부분도 질병치유에 있어서 굵은 획을 긋고 있죠. 또한 경맥요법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이루지 못한 경맥의 흐름을 원활히 함으로써 좋은 치유 효과를 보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의료 역사상 가장 뛰어난 발견이다 생각하는 이 사상의학은 아무래도 그 어떠한 의학 이론보다도 가장 예리하고 가장 정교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동원한다 하더라도 어떤 것 한 가지가 그것을 맞춰주지 않는다면, 전제되어지지 않는다면 이것들이 큰 의미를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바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피를 한껏 빨아먹어서 지금 배가 탱탱하게 빨갛게 충혈되어 있는 모기가 있어요. 흡혈 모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청난 에프킬러를 뿌린다. 답이 될 수 있을까요? 분명히 그 다음날 죽인 숫자만큼, 아니면 심정적으로는 죽인 숫자의 두 배가 넘는 모기가 달려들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에프킬러를 단 한 병도 소모하지 않고 극성스러운 모기를 물리칠 수 있을까요? 네, 답은 처서입니다. 네, 처서는 절기의 이름이죠. 겨울이 되면, 약 일월쯤이 되면 모기 찾기 대단히 힘들 거예요. 만약에 찾는다 하더라도 그 모기 힘을 못 쓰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 환경의 변화입니다. 좀 더 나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암에 있어서도 왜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전을 하고 있을까요? 환경을 바꾸지 않고 항암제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환경을 바꾼다. 이것이 가장 키워드다라는 거 이해하시고요. 환경을 바꾸면 어떤 일이 가능해지느냐? 후에서 건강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건강이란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그냥 안녕이 아닌 완전히 안녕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라고 건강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여기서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히 안녕하다라는 것은 바로 신체적 건강, 건강 돈으로 살 수 없죠. 건강이 기본이 되어야 그 다음에 정신, 사회적으로도 안녕한 상태에 놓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병은 언제 발생하는가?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 그 다음에 없어야 하는데도 있을 때, 이 두 가지의 경우를 제외한 경우는 없습니다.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는 영양을 통해서 보충을 해주면 되고요. 없어야 할 것이 있을 때는 해독, 없애면 되죠. 그래서 이걸 합하면 영양 해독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됩니다. 영양, 식이요법이 중요하고 그것이 최종의 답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영양과 해독을 할 수 있는 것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답은 아까 환경의 변화라고 했는데 그 환경의 변화는 무엇을 전제했을 때 가능할까요? 구조를 복원했을 때만 환경의 변화가 우리 몸에서 가능해집니다. 기능은 구조를 전제한다. 조금 어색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만 풀어서 얘기한다면 어떠한 기능도 구조가 온전치 못하면 그 기능은 발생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세포의 기능도 세포의 구조가 온전했을 때만 발휘될 수 있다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조를 복원을 하고 환경을 바꾸고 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값은 무엇일까요? Wait and see입니다. 그냥 잠잠히 지켜보는 것이죠. 그러면 누가 우리를 증상으로부터, 우리를 질병으로부터 구해주나요? 그 다음은 자연치유력이 그 부분을 담당합니다. 자연치유가 해줄 수 있는 것이지 약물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꼭 한번 다시 깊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멋진 차, 고성능 차죠. 질주할 수 있는 이유는 구조가 온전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좌측 바퀴 하나가 저렇게 빠져나갈 듯 해 보이는 이 상황이 된다면 질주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죠. 바퀴라는 구조가 온전치 않으면 주행이라는 차의 기능이 살아날 수 없다, 발휘될 수 없다. 우리 몸에서도 똑같다 이거죠. 세포를 이루는 그 어떠한 구성이 온전치 않다면 세포는 제대로의 기능을 발휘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가장 중요한 것, 자, 세포막의 구조 복원이 일 번 순서입니다. 보시면 산소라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건 뭐죠? 호흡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호흡을 하는 이유는 뭐죠? 에이티피라고 하는 우리 몸에서 사용하는 전자화폐, 그러니까 에너지 화폐입니다. 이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호흡을 할 때 산소가 폐로 호흡을 한 것만으로 그치느냐? 그렇지 않죠. 자, 폐로 호흡을 하고 적혈구에 산소가 실려서 말단에 가서 산소 해리가 되고 적혈구가 헤어져서 혈관 벽을 뚫고 그 다음에 이따가 말씀을 드릴 세포 외 기질을 지나쳐서 세포막을 뚫고 또 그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의 외막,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내막, 여기까지를 뚫고 가야만 비로소 발전이 이루어져서 에이티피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복잡다단한 다단계를 지나야만 호흡한 산소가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곳, 그곳까지 전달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포막이 온전히 이렇게 좋은 기름으로 구조가 복원될 수 있도록 조치가 되어졌다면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바로 이씨엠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바깥을 이루고 있는 어떠한 룸을 말하는 거예요. 그 구조를 복원을 해야 됩니다. 혈관과 세포 사이에 하나의 공간이 있게 되죠. 그 공간이 바로 이씨엠입니다. 그 공간을 뭐로 채우고 있냐면 물로 채우고 있어요. 이 바로 이 물, 세포의 기질액, 세포 간질액이라고 하는 이 물이 십이 리터가 채워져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수조가 비어 있으면 어떻게 되죠? 화살표가 원활한 흐름을 갖기가 어렵게 되죠. 즉, 혈관으로부터 세포 안으로의 영양분이 흐름이 되어지지 않을 거고요. 또 세포가 대사를 마치고 난 다음에 노폐물을 쏟아낸 다음에 그 물질이 혈관으로 가야 해독이 이루어질 텐데 그 중간에 있는 이씨엠을 채워야 될 그 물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영양분의 흡수 그리고 노폐물의 배출, 이 둘 다가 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세포 외 기질을 잘 만들고 그 세포 외 기질이 담고 있는 물을 충분히 채워줘야 된다. 매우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포 외 기질이 왼쪽 그림에는 그냥 텅 빈 공간처럼 되어 있는데 그것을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오른쪽처럼 가느다란 실 혹은 철사 같은 것이 이렇게 뒤엉켜 있죠. 바로 이 부분이 세포 외 기질의 구조를 구조화하고 있는 구조체입니다. 이 구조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탱크로 말하면 물탱크에 금이가 있으면 물을 담을 수 없듯이 이 구조체가 온전히 되어 있어야 여기에다가 물을 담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왼쪽은 어, 심장을 적출했을 때의 그림이고요. 오른쪽은 뭘까요? 심장에서 혈액을 다 빼내고 세포를 다 제거하게 되면 우측의 그림처럼 하얀 구조체만 남게 되거든요. 근데 왼쪽과 오른쪽을 보면 크기의 변화가 있나요? 없나요? 거의 크기의 변화가 없습니다. 우측의 것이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세포 외 기질 이씨엠입니다. 이씨엠에 충분한 물을 가둬두려면 저렇게 구조가 온전해져야 되거든요. 심장의 기능이 저 이씨엠의 구조가 무너져 있고 또 그 이씨엠의 구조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 안에 충분한 물을 담을 수 없다면 심장의 기능 또한 원활해질 수 없는 거가 되는 것이죠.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저렇게 치간 칫솔처럼 되어 있는 작은 철사처럼 되어 있는 것이 저렇게 뒤엉켜 있어요. 촘촘히.
그래야만 이씨엠이 세포를 지지하고 조직의 모양을 구성할 수 있고 물을 담아 놓을 수 있는 저수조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렇게 싱싱한 장미꽃이 이씨엠에 물이 줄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시들어 버립니다. 그 안을 좀 더 더 자세히 들어가다 보면 이제 저기에 보시면 물이 소디움, 나트륨 이온하고 같이 놓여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물이 그냥 그럼 이씨엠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그럴 수가 없어요. 바로 이 대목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소금의 중요성입니다. 세포 간질액을 충분히 채우려면 이 나트륨 이온이 선도를 서야 됩니다. 앞장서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이해하시고 소금물을 충분히 마셔야 됩니다. 영양소와 노폐물은 뭐를 통과해야 된다고요? 네, 바로 세포의 기질에 담겨져 있는 세포 간질액, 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꼭 건너야만 돼요. 한강을 건너야 강남에 있는 사람이 강북으로, 강북에 있는 사람이 강남으로 갈 수 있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먹고 아무리 좋은 보약을 먹어도 이 세포 간질액이 채워져 있지 않다면 어떻게 되죠? 영양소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바로 그 그림입니다. 영양분이 세포 안으로, 그리고 노폐물이 세포 바깥으로 빠져나가기 위해서 반드시 건너야 되는 그 강, 그게 바로 세포 간질액이라는 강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저 사막에 생물이 살 수 있을까요? 예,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긴 한데 단조롭습니다. 선인장밖에, 덤불밖에 뒹굴 수가 없어요. 다양한 생명체를 품어 안기에는 너무나 척박한 땅입니다. 이유는 뭐죠? 예, 물 부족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호수 안에는 다양한 생명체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바닥이 드러난 이 호수는 배를 하나 띄울 수도 없는 그러한 척박한 땅이 돼버리죠. 세포 간질에 자, 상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말씀을 드렸듯이 영양소, 예, 가장 중요한 영양소인 포도당, 지방산, 아미노산, 이것이 다 어디를 헤엄쳐 들어가요? 예, 세포 간질액을 헤엄쳐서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반대로 이산화탄소라든지 노폐물은 어떻게 됩니까? 세포 바깥으로 나와서 헤엄쳐서 혈관으로 유입이 되죠. 얼마나 얼마나 세포 간질액, 세포 외 기질이 이씨엠이 담고 있는 이 세포 간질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그림에서 꼭 유념해서 이해해 놓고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K-Kook, K-Cook은 뭐냐? 예, 국이에요. 국문화가 우리 식생활에 있었었죠. 그래서 예전 선조들은 심한 중증의 질환을 앓게 됐던 거는 영양 부족이지, 우리 몸의 환경이 영양 부족만 채워지면 거뜬히 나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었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티비에서 워낙 짠 거 먹지 말아라, 예, 이런 얘기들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전문가가 하다 보니까 이제 국과 탕을 안 먹어요. 동치미국 마셔봤습니까? 예, 매일같이 예전에는 마셨을 건데 옛날 선인들은 더 어렸을 때도 동치미국 정말 자주 마셨거든요. 요즘 아이들 동치미국이 무엇인지 무슨 맛인지 모를 거예요.
그리고 미역국 같은 거 생일 때만 먹나요? 이걸 매일같이 매 끼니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먹어야 세포 간질액이 채워질 수 있어요. 둘과의 공통점은 뭘까요? 맛은 다르지만 그 안에 충분한 소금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세포막의 구조를 복원하는 것, 이 번 이씨엠의 구조를 복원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 삼 번 세포 간질액을 충분히 채워주는 것. 이 세 가지가 우리 몸의 환경을 만드는 세 가지예요. 이것이 전제되어야만 어떠한 증상, 어떠한 질병으로부터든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빠져나올 수 있고 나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달팽이는 늘 느리죠? 하지만 저렇게 점프하는 달팽이도 있을 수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느릿느릿할 것만 같던 달팽이가 저렇게 비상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현대의학이 여러분들을 저 담장을 넘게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네, 착각입니다. 현대의학은 분명히 배리어, 네, 장애물로 존재합니다. 무엇에 있어서요? 내가 나의 질병을 치료해서 내가 온전한 건강 상태로 되어지는 그 지점, 그 목표 지점을 향하는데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장애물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저렇게 서 있는 둘, 넷, 다섯 명, 이들이 선택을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서 저 벽에 가로막히는 사람이 있고 그 벽을 뛰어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말씀드린 구조를 복원시켜서 환경을 개선시키는 것이 야말로 내가 원하는 건강의 그 목표점으로 나를 인도해주고 나를 데려갈 수 있는 유일하고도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라는 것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호흡하는 그 모든 통로, 호흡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기관들이 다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섬모 같은 가는 실들을 갖고 있어요. 흐름의 원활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바이러스가 아무리 많이 몰려와도 glycocalyx라고 하는 저 당옷, 저 부분이 촘촘히 점막을 메꾸고 있으면 바이러스가 와도 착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측에 보이는 그 그림처럼 저렇게 헐거워져 있으면, 벗겨져 있으면, 당옷이 벗겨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바이러스가 착륙할 수 있는 그 착륙 장치가 드러나게 돼요. 그러면 그때 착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를 복원하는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서도 이게 안 되니까 자꾸 감염자 수가 천 명이니 이천 명이니 이딴 거에 자꾸 끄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점막을 두르고 있는 저 당옷을 잘 입히는 거 어떻게 해요? 충분한 소금물, 그리고 충분한 좋은 단백질, 그리고 충분한 채소를 드셔보세요. 그러면 바이러스 착륙 못합니다. 이와 같이 내내지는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혹은 약물을 통해서 거둘 수 없는 증상의 개선, 질병의 치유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정보, 가장 중요한 정보만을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 몸은 내가 지킬 수 있는 그 방법론, 영감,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성동 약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